KIA 타이거즈의 외야수 최원준이 7월의 뜨거운 활약으로 비평가들을 침묵시키고 감독의 신뢰를 입증했습니다. 김도영의 등장 이전 최고 유망주로 여겨졌던 27세의 최원준은 시즌 초반의 좌절을 극복하고 기아의 강력한 라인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아의 새 감독 이범호가 이번 시즌 지휘봉을 잡았을 때 그는 박찬호, 최원준, 김도영으로 구성된 역동적인 상위 타순을 구상했습니다. 스피드와 타격 능력으로 알려진 이 트리오는 나성범과 최형우 같은 장타자들을 위해 기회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하지만 이 계획은 최원준의 타격 부진으로 인해 초반부터 차질을 빚었습니다. 최원준의 고전은 스프링 트레이닝에서 시작되어 정규 시즌까지 이어졌습니다. 시범 경기에서 074라는 저조한 타율을 기록하면서 이 감독은 라인업 전략을 재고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 감독은 선수 시절 팀메이트로 그리고 코치로서 최원준을 알아왔기에 그의 잠재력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최원준은 훌륭한 타격 접근법, 300을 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뛰어난 스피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의 상위 타순 계획의 필수적인 선수입니다. 이 감독은 최원준의 타율이 5월에 230, 6월에 246으로 부진했음에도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7월은 최원준에게 극적인 반전의 달이 되었습니다. 이달 14경기에서 그는 415라는 뜨거운 타율을 기록했고 3개의 홈런으로 이를 보완했습니다. 7월의 OPS, 출루율 플러스 장타율, 는 인상적인 1. 160을 기록하며 그는 이번 달 기아 공격력 상승의 핵심 동력이 되었습니다. 최원준의 타격이 뜨거워지자 이 감독은 자신있게 그를 2번 타순에 복귀시켰습니다. 이 결정은 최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열린 한화 이글스와의 경기에서 큰 성과를 거뒀습니다. 2번 타자이자 중견수로 출전한 최원준은 3타수 2안타에 홈런 1개, 볼넷 1개, 3타점을 기록하며 기아의 승리에 핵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 경기에서 최원준의 활약은 그의 최근 상승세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첫 타석에서 우전 안타를 친 후 2회에 그는 향상된 파워를 과시했습니다. 2사 1루에서 한화 선발 라이언 위스를 상대로 인내심 있게 카운트를 잡았고 3구째 스위퍼를 공략해 우측 펜스를 넘기는 2점 홈런을 쳤습니다. 이 홈런은 최원준의 절제된 접근법과 향상된 컨택 능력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경기 후반 기아가 9회 5대7로 뒤진 상황에서 최원준의 인내심은 다시 한번 중요하게 작용했습니다. 대타 김도영의 선두타자 안타 이후 최원준은 한화 마무리 투수 주현상을 상대로 볼넷을 얻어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과 가까워 보이는 공들을 참아내며 얻어낸 이 볼넷은 최형우의 극적인 3점 홈런으로 이어져 기아의 역전승을 확정지었습니다. 자신의 부활에 대해 돌아보며 최원준은 시즌 초반에도 좋은 컨디션의 시기가 있었지만 일관성 유지에 어려움을 겪었다고 말했습니다. 7월은 달랐습니다. 15경기 연속 안타 행진으로 시즌 타율을 300 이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최근 경기력의 일관성이 가장 고무적인 부분입니다. 라고 최원준은 경기 후 언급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러한 문제에 대해 의견과 소감을 알려주십시오. 몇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최원준 선수 정말 대단해요. 시즌 초반에 좀 걱정했었는데 이렇게 잘해주니 너무 기쁩니다. 특히 이범호 감독님이 끝까지 믿어주신 게 큰 힘이 된 것 같아요. 2번 타자로서 역할을 완벽하게 해내고 있어서 팀 분위기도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쭉 이런 모습 보여주면 우리 기아 가을야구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최원준 선수 파이팅! 최원준 선수의 7월 성적이 정말 인상적이네요. OPS 1.260은 리그 최상위권 수준입니다. 특히 타격 폼의 변화가 눈에 띄는데 스윙 궤도가 더 안정적으로 변한 것 같아요. 또한 선구안의 향상도 주목할 만합니다. 볼넷 증가와 함께 장타력도 좋아진 걸 보면 전반적인 타격 능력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추세라면 시즌 후반기 기아의 상위권 도약의 핵심 역할을 할 것 같네요. 솔직히 최원준 선수 보면 우리 팀 선수들이 좀 부럽네요. 부진해도 끝까지 믿고 기용해주는 감독님도 대단하고요. 우리 팀도 저런 선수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물론 우리 팀과의 경기에서는 부진했으면 좋겠지만요. 웃음. 그래도 KBO 리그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선수가 잘하는 건 리그 발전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최원준 선수처럼 되고 싶어요. 시즌 초반에 부진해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는 모습이 정말 멋있어요. 특히 타격 폼을 계속 연구하고 개선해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많이 배웁니다. 저도 나중에 프로 선수가 되면 최원준 선수처럼 꾸준히 발전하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정말 멋진 롤모델이에요.
최원준 선수의 사례는 심리학적으로 매우 흥미롭습니다. 시즌 초반의 부진을 극복하고 이렇게 반등한 것을 보면 그의 멘탈이 얼마나 강한지 알 수 있어요. 특히 감독의 지속적인 신뢰가 선수의 자신감 회복에 큰 역할을 했다고 봅니다. 또한 압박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보면 그의 심리적 안정성이 크게 향상된 것 같아요. 이런 사례는 다른 선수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에 살면서 MLB를 주로 보다가 최원준 선수 소식을 들으니 반갑네요. 이런 반등 스토리는 메이저리그에서도 흔치 않아요. 특히 OPS 1.260은 MLB 톱타자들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수준이에요. KBO 리그의 수준이 많이 올라간 것 같아 자랑스럽습니다. 혹시 최원준 선수가 나중에 MLB에 도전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요? 앞으로의 활약이 더 기대되네요. 최원준 선수의 7월 성적은 통계적으로 매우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특히 OPS의 급격한 상승이 눈에 띄는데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닌 실력 향상의 결과로 보입니다. 15경기 연속 안타 행진도 주목할 만한 기록이에요. 이런 급격한 성적 향상의 원인을 더 자세히 분석해보고 싶네요. 타격 폼의 변화, 투구 선구 능력의 향상 등이 어떻게 이런 결과로 이어졌는지 연구해볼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최원준 선수의 스토리는 정말 드라마틱하네요. 위기의 유망주에서 팀의 핵심 선수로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써볼 만해요. 특히 이범호 감독과의 관계, 그리고 팀 동료들의 지원이 그의 성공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더 자세히 취재해보고 싶습니다. 또한 그의 훈련 방식이나 일상 루틴의 변화도 궁금하네요. 이런 성공 스토리는 많은 야구 팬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동영상은 이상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논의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면 앞으로도 중요한 토론에 참여할 수 있도록 채널에 가입하세요. 그 밖에도 동영상이 있으므로 꼭 봐주세요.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다시 만나요.